민경아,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괜찮겠어? 괜찮아. 아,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돼지 같은 놈.
Two thousand years later.
아, 배불러. 너무 많이 먹었나 봐.
그러길래 그만 먹으라 했잖아, 돼지야.
아까 김 모양의 김 모양이 과식을 해서 힘들어하는 일화를 보셨죠? 그때 옆에서 친구가 그렇게 말렸는데도 끝까지 먹더라고요. 정말 그러면 몸에 안 좋습니다. 근데 우리가 왜 과식을 할까? 몸에 안 좋은 걸 아는데도 왜 과식을 할까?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식을 하는 이유 첫 번째, 그건 스트레스가 있는데요. 스트레스, 아, 저도 스트레스 정말 싫어요. 스트레스 받으면 막 당, 그런 거, 초콜릿 막 이런 걸 찾게 돼요. 자, 스트레스, 그 초콜릿 찾게 되는 이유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갑자기 에너지가 확 스트레스 받으면 갑자기 에너지가 확 소모되어서 그만큼의 에너지를 보충하고자 하는 몸이 필요적으로 찾게 되는 것이라고 합니다. 초콜릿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당 함량이 높은 음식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 이유로는 음식의 종류의 그 원인이 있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당 함량이 높은 음식, 이 쿠키 같은 거, 사탕 같은 거, 이게 <laughs> 도너츠 같은 당 함량이 높은 음식, 예를 들어 사탕, 이 혈당을 올렸다가 내렸다가 합니다. 열량은 낮은데 혈당을 올렸다가 내렸다가 해서 공복감이 빠르게 찾아오는 거죠. 이 아저씨처럼 말이죠. <laughs> 다시 이제 그러면 공복감이 찾아왔으니까 또 당이 함량이 높은 음식을 찾게 되는 거죠. 다음으로 알아볼 건 과식과 폭식 그 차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과식과 폭식의 혹시 차이 알고 계시나요?
아니요.
아, 식식 말은 비슷해 보이는데 뭐가 다르지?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아주 많아요. 자, 과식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과식은 일단 내가 먹을 거다. 나는 먹을 거야. 자제력을 잃지 않았어 하면서 무작정 작정하고 먹으려는 상태를 말합니다. 하지만 자제력은 있는 거죠. 그래서 먹다가 중간에 멈출 수 있어요. 네, 질문하세요.
그게 아니라요.
네.
무작정 작정하고 먹으려는 상태.
<laughs> 네. 무작정. 네. 하지만 하지만 <laughs> 잠시만요, 잠시만요. <laughs> 하지만 폭식은 마치 너무 빨리 윙 하고 지나가는, 지나가는 차에 탄 이 사람, 우는 사람처럼 멈출 수 없는 상태를 말해요. 내가 먹고 있는데도 이게 먹고 있는 건가? 계속 먹는 건가? 모르겠다 이러면서 자제력을 잃은 상태를 폭식이라고 말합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이죠? <laughs> 저랑 이번에는 제가 이 단어에서 벗어나서 진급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본문을 할 건데 이제 같이 저희 사 강 삼 번 본문 나가봅시다. 아, 제가 이 본문 이게 빈칸에 넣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거 하기 전에 제가 미리 팁을, 저만의 팁을 알려줄 건데요. 잘 듣고 나중에 이런 문제를 풀 때 거기 적용하세요. 알았죠?
네.
네. 자, 시작해볼까요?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아, 팁을 알려드린다 했잖아요. 제 팁이 뭐냐면은 전 이런 문제를 풀기 전에 항상 첫 줄부터 읽어요. 위에 있는 보기를 읽기 전에. 그래서 첫째 문단을 읽고 그 흐름이랑 내용을 파악하고 이제 그 다음에 위에 보기로 넘어가는 거죠.
네.
알겠어요? <laughs> 그래서 해보면은 자, 처음 시작. It takes fifty percent of our energy to digest a meal. 찌리리리잖아요.
네.
자, 여기 of부터 끝까지는 일단 meal을, a meal을 꾸며주시는 거 아시죠?
네.
아, 아실 거예요, 아실 거예요. 자, <laughs> 그러면 해석을 가면은 어? 해석 가기 전에 눈치 빠른 분들은 아실 텐데 문법이 시작부터 it이 나왔는데 뭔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
설마.
아, 설마. 맞아요. it이 가주어 그리고 역투 이하가 진주어예요. 아셨죠? 그래서 <laughs> 해석을 들어가면은 자, 아, 왜, 아, 그 전에 왜 길게, 뒤로 빼줬냐면은 그 to 이하가 너무 길으니까 원래 영어에서 긴 문장을 뒤로 빼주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긴 문장 뒤로 빼주고 그 자리에 가주어 it을 넣어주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laughs> 그리고 저희 이제 해석 시작을 하면은 it takes, 이것은 필요로 한다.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의 우리의 에너지를 뭐 하는데? 소화하는데 식사를. 그러니까 식사를 소화하는데 오십 퍼센트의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거죠. 근데 무슨 식사? Of fruits, vegetables, grains and nuts. 자, fruits, 과일, vegetables, 야채, grain, 곡물, and nuts. 오늘 점심에 우리 먹지 않았나요? 그쵸?
너?
<laughs> Nuts, 공, 견과류 맞아요. 여기까지 내용 이해되셨나요? 자, 그리고 첫 문장 읽었으면은 대충 이제 감 잡았죠?
네.
우리 소화에 대한 얘기예요, 이거. 그래서 첫 문장 읽고 감을 잡았으면은 위에 보기를 들어가 봅시다. 자, overeating.
자, overeating 뭘까요? 맞아요, 맞아요.
과식이요.
자, 과식은 double attack, 이중 공격이다. 우리의 몸에 limited sources of energy. 자, of energy가 limited sources를 꾸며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너지에 제한된 자원에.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우리 몸의 에너지는 제한돼 있어요. 근데 <laughs> 이제 제한된 몸의 에너지에 이게 과식은 이중 공격이라는 거죠.
네.
매우 안 좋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 일 번에 들어가는 게 맞을까요? 아니죠. 왜냐면은 계속 에너지 얘기가 나오다가 과식 얘기가 나오면 약간 이상하지 않나요? 과식이 갑자기 튀어나오면은 문장이 읽기가 불편하니까 일단 일 번은 무조건 아니에요. 자, 이제 내용 대충 감 잡으셨으면은 두 번째 문장 갑시다. 자, if 만약에 그거 그 뭐야, if 만약에 our meal consists of cooked and processed food, our body will direct about eighteen percent of its energy toward diet. 네, 하여튼 <laughs> 이게 어, 자, 우리 해석해볼까요? 자, if 네.
어, 선생님, consist of.
아, 맞아요. 우리 외우지 않았나요? consist of? consist of 무슨 뜻이죠?
구성되다.
맞아요. 구성되다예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얘는 대표적인 자동사예요. 근데 이게 자동사라는 게 중요하지 않고 수동태를 못 쓴다는 게 중요해요. 얘는 태를 못 바꿔요, 아예. 그러니까 원형으로만 쓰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시험에 수동태, 만약 이디가 나왔다.
자동차.
그러면은 무조건 틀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consist of는 그대로 consist만 쓸 수 있다. 자, 그리고 이제 해석 들어가 볼까요? 만약에 우리의 음, 우리의 식사들이 consist of 구성되어 있다면 cooked and processed food. Food는 지가 요리하는 거 아니잖아요. 요리되는 거죠. 그러니까 ed, 여기 수동태 썼고요. 요, 조리되고 가공된 음식들로 구성되어 있다면 자, our body will, 우리의 몸은 direct, direct가 무슨 뜻이었죠, 여러분? 지시하다. <laughs> 지시하다인데 여기서 지시한다라고 써도 되지만 약간 어색해요. 그래서 여기서는 어디로 향하게 한다라고 쓸 거예요. 아시겠죠? 우리의 몸은 어, 향하게 할 거래요. 팔십 퍼센트의 에너지를 어디로? 소화로. 그러니까 지금까지 <laughs> 무슨 뜻이냐면은 뭐 과일 같은 식사를 먹으면은 오십 퍼센트가 쓰여요. 근데 가공되고 요리된 거를 먹으면은 이제 팔십 퍼센트를 소화에 써야 된다는 거죠. 훨씬 삼십 퍼센트나 많이 들어갔죠? 자, 근데 갑자기 여기 얘기 나오다가 갑자기 overeating이 나왔다. 그러면은 매우 어색하죠. 갑자기 과식이 나온다니. 그러니까 일단 이 번은 틀리고 자, 세 번째 문장 넘어가 봅시다. 자, heavy meals. 이게 과식이랑 똑같은 거예요. 이제 과식 얘기가 나왔죠. 자, 이제 계속 해봅시다. <laughs> Heavy meals. 자, 여기, 여기 보시면 콤마, 콤마로 연결돼 있어요. 이게 삽입절인데 얘네가 with부터 sugar까지가 이제 heavy meals를 꾸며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fats and sugar, 어, 지방과 설탕을 포함한 무거운 식사, 과식. 그러니까 막 도넛 같은 거, 빵 같은 거 많이 먹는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can take up to 어, fourteen hours to digest.
fourteen.
자, 걸린대. 필요로 한대요. Up to 뭐뭐까지, 최대 뭐뭐까지. 열네 시간 동안까지 소화하는데 걸린대요. 아까는 팔십 퍼센트를 썼지만 이제 엄청 지방과 설탕을 많이 포함한 식사들은 이제 열네 시간까지 걸린다는 거죠. 자, forcing, forcing. 어? 이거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 콤마 다음에 ing. 이게 뭐, 뭐였죠, 여러분? 아, 맞아요. 우리 분사구문이에요. 분사구문. 자, 이 분사구문 콤마 ing 이거 유의하시고 일단 해석부터 갈게요. 자, <laughs> forcing your body. 너의 body를 강요하면서 to work, 일하도록. 자, 그 다음. 자, 그리고 그 force에 to가 걸려서 여기 to work로 가는 거예요. force 뭐 to면은 뭐가 to 하도록 강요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네. 자, all through the night and early hour of the morning. 그러니까 밤새 동안 그리고 이른 아침까지. 그러니까 자, 자는 동안 일어날 때까지 계속 소화하도록 강요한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아까 중요한 분사구문 한번 다시 봐보면은 어, 여러분 분사구문 한번 다시 봐보면은 분사구문 한번 다시 가보면 <laughs> 예, 이거 편집해줘, 편집.
앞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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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앞으로 가라고요. 아, 분사구문 봐보면은 우리 분사구문 만드는 방법 기억나요, 여러분?
네.
네, 아, 한번 말해주세요.
전치 전치사를 지우고 주어를 생략해요.
아, 근데 무슨 주어였죠?
반복되는
주어입니다. 맞아요. <laughs> 그러면은 얘를 원래 문장으로 바꿔볼게요. 자, 자 여기 무조건 접속사는 그리고 이런 뜻의 접속사가 나와야겠죠? 그래서 우리는 그냥 간단하게 and를 넣어줄 거예요. and 그리고 여기 주어가 뭘까요? 이게 약간 헷갈릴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 그러니까 heavy meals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저희는 그냥 약간 애매하니까 그냥 앞문장을 전체 다 주어라고 해줄게요. 그래서 앞문장이 주어니까 and this로 가는 거죠. and this. 그 다음에 this가 이제 삼인칭 단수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forces, forcing이 아니라 forces로 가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문장 바꾸면은 and this forces your body 그 다음에 이하가 가는 거예요. 근데 어, body가 forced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강요되는 게 아니라 아까 강요되는 건데 그러니까 heavy meal이 heavy meal이 강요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ing가 왔고 ed가 나오면 안 되는 거죠. 아셨죠? 아, 저 그리고 여기를 보면 어, 어. 아, 왜 떨어졌나?
아이, 뭐야.
네, 펜이 떨어졌네요. 그럼 수업을 이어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No wonder you are not full of energy. 여기에서 no wonder 앞뒤에는 it is와 tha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No wonder는 직역하면 궁금해하지 않다, 즉 의역을 했을 때 뭐뭐는 당연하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또한 뒤에 있는 be full of는 이미 알고 있듯이 뭐뭐로 가득 차 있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 문장 전체를 해석을 해보면 No wonder you are not full of energy. 너가 에너지로 가득 차 있지 않은 것은 당연하다. 언제? After a night's sleep. 하룻밤을 자고 난 이후에. 이 전날 제대로 된 식습관으로 식사를 하지 않았으니까 에너지로 가득 차 있지 않은 것은 당연할 수밖에 없겠죠. So if you eat more raw fruits and vegetables, 그래서 만약 너가 생과일과 또는 야채를 더 많이 먹는다면 and less fat and sugar, 그리고 지방과 설탕을 덜 먹는다면, 즉 올바른 식습관을 한다면 you will regain some of that lost energy. 너는 잃어버렸, 그 잃어버렸던 약간의 에너지를 다시 찾을 수 있을 것이다. Overeating is a double attack. 이번에는 위에까지는 음식의 종류 또한 폭식에 대한 설명이 나왔다면 오 번부터는 overeating, 즉 과식에 대한 내용이 나오게 됩니다. 과식은 is a double attack, 이중으로 공격을 합니다. 어디에? On the body's limited resource of energy. 몸에 제한된 에너지의 자원, 몸에 제한된 에너지 자원에 double attack을 합니다. 그 다음 내용은 not only but also 구문이 나오는데요. 이 문장은 구- 중요하니까 꼭 외워두셔야 합니다. 모두 알고 있듯이 not only but also는 부정어구입니다. 부정어구이므로 이 뒤에 도치가 일어나서 주어 동사가 아닌 동사 주어의 형태가 나오, 나타나게 되는데요. cause 뒤에 cause가 오형식 동사이므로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로 to부정사를 취하게 됩니다. 뜻을 해석해보면 그것은 너의 몸이 더 많은 시간 동안 일하게 할 뿐만 아니라 뭐 하면서 digesting food, 음식을 소화시키면서. 여기서 나온 digesting은 소화시키면서, 뭐뭐 하느라, 소화시키느라 이 등의 현재 분사로 자연스럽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But 하지만 the extra weight that we have to carry throughout the day snaps even more energy.
하지만 이 문장에서 원래 한 문장에는 동사가 하나씩 나오는 게 문법적으로 옳은데 문장에 지금 have와 snaps라는 동사 두 개가 나왔으므로 중간에 대시라는 접속사를 찾아주셔야 합니다. 그러면 that부터 두 번째 동사인 snaps 앞에까지 모두 묶어서 앞에 있는 the extra weight를 꾸며줍니다. 해석을 하면 우리가 하루 종일 갖고 있어야 하는 그 여분의 무게는 saps, 소모시킨다. even more energy, 훨씬 더 많은 에너지를. 여기서 even은 심지어라는 익히 알고 있는 뜻이 아니라 훨씬 더라는 의미로 뒤에 있는 more를 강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답은 오 번이 되겠고요. 이상으로 십오 다시 삼 강을 마치겠습니다. 뿅!
자, 앞서 선생님들의 강의 잘 들으셨죠? 제가 다시 나왔답니다. <laughs> 자, 이번에 저와 알아볼 건 과식을 예방하는 방법이에요. 과식을 예방하는 방법? 그게 뭐지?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아주 많을 거예요. 과식 예방하는 방법, 그 첫 번째! 빠밤. 물 많이 마시기입니다. 이는 제가 태빈이하고 둘이 실천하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요. 물을 많이 마시면, 자, 뭐였지? 공복감, 가짜 배고픔이 없어지기 때문에 과자라던가 빵 같은 걸 덜 먹게 돼요. 그래서 과식을 피하게 됩니다. 두 번째, <laughs> 기린이 씹고 있는 것처럼 오래 천천히 씹는 건데요. 제가 진짜 빨리 먹어서 제 친구들 중 한 명은 맨날 저한테 은서야 느리게 좀 먹어 라고 말을 하는 경우도 아주 많습니다. 이게 느리게 먹게 되면 뇌가 생각보다 단순해서 많이 씹는 건가? 어? 많이 먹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천천히 먹으면 뇌가
Two thousand years later.
오래 천천히 씹기가 과식에 예방되는 이유는 뇌가 음식을 먹을 때 음식을 통해 섭취된 그 영양소가 뇌가 알아차리기까지 걸린 시간이 무려 십오 분이에요. 엄청 오래 걸리죠? 그래서 천천히 먹으면 소화도 잘 될 뿐만 아니라 과식도 예방하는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과식 예방하는 방법, 과식과 폭식의 차이, 그리고 또 뭐였죠?
과식의 이유?
네, 맞아요. 과식의 이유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 많은 걸 배워보셨으니 다음부터는 김모양처럼 친구가 말리는데도 불구하고 과식을 하는 건 없길 바랍니다. 자, 그럼 친구들 안녕!
안녕.